차량이죠. 바로 더 넥스트 스파크 튜닝카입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더 넥스트 스파크, 쉐보레 스파크의 가장 신형 모델이죠. 최신형 15년도부터 출고가 됐던 그런 모델이고요. 이 모델 역시 15년 10월 달에 출고돼서 현재 주행거리는 23,000km, 연식 대비해서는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조금 특별한 차량인데 외관 보시면은 이 드레스업 튜닝이 굉장히 좀 많이 되어 있는데요. 다운 스프링부터 지금 외관에 들어가 있는 body kit, 그 다음에 군데군데 굉장히 섬세하게 신경을 많이 써서 튜닝이 된 그런 차량입니다. 어설프게 되어 있지 않고 너무나 이쁘게 되어 있어서 실제로 보시면 더 마음에 드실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에서도 외판 교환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성능 점검에서도 all 양호 판정받을 만큼 완벽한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외관 그리고 실내 하나하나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넥스트 스파크 외관 살펴보기 전에 저희 엔진룸 먼저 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뭐 외판 부위에도 교환되는 적 하나 없고요. 본넷, 그 다음에 휀다 부분부터 내려오는 인사이드 패널, 안쪽에 들어가는 사이드 멤버, 휠 하우스 이런 부분 전부 순정 출고 상태 그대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엔진 미션 부분에서도 저희 성능 점검에 all 양호 판정받았기 때문에 누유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스파크의 엔진은 1.0리터 엔진 사용되고 있고 75마력에 15km 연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비 좋은 차, 경제성 좋은 차, 역시 뭐 경차만한 차가 없죠. 엔진룸 저희 여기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외관 넘어가서 외관 좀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아요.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트 스파크 외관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궁금하셨을 텐데 일단 이 차량 LTZ 풀옵션입니다. 선루프만 빠져있죠. 선루프만 빠진 풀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위쪽에 루프 쪽에 뭐 선루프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다만 이렇게 스왓, City of 고담이라고 하는 이렇게 데칼을 붙여놓으셨는데요. 앞쪽에 봤을 때 전면부 유리 쪽도 역시나 데미지 입은 흔적 전혀 없고요. 그 밑으로 좀 더 내려오면은 본넷에도 동일하게 루프와 같이 스왓 이 데칼이 지금 붙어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부분은 지금 뭐 데미지 입은 흔적이나 이런 거는 찾아볼 수가 없는데, 이렇게 또 부분 부분 wrapping을 이용해 가지고 wrapping지를 씌워놓은 모습, 약간 무광 골드예요. 무광 골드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씌워놓은 모습 그릴 쪽에 확인할 수가 있고, 이 앞에 쉐보레 엠블럼은 원래 이 컬러가 아니죠. 이 황금색 컬러가 들어가야 되는데 골드 컬러가 아닌 블랙 컬러로, 블랙 크롬 컬러로 변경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 본네트 앞쪽에 가장 가장자리 부분이죠. 이 부분에 지금 protector, 약간 실링 같은 것을 장착을 해놓으셨어요. 여기 내려오면은 역시나 이렇게 부분 부분 데칼과 부분 wrapping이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full body kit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front lip 보실 수 있습니다. 이 front lip 같은 경우는 지금 차고가 조금 낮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지금 혹시나 훼손되지는 않았나 이런 걱정 많이 하실 텐데, 끝부분은 사실 살짝 긁힌 부분이 있어요. 보시면은 우리나라 도로 특성상 방지턱 같은 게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 긁힐 수 있지만, 그렇다고 뭐 전면부나 위쪽에서 봤을 때 눈에 띄는 부분은 아니고 깨진 부분 정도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좋으십니다.
스타일팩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LTZ 스타일팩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간 데이라이트 이렇게 LED로 들어간 모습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 네, 전면부에서 측면 넘어와서 이런 휀다 부위, 그다음에 본넷 부위 역시나 사고 없기 때문에 단차는 찾아볼 수가 없고요. 지금 순정 휠이 아니라 사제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제 휠이 지금 16인치짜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지금 한 50에서 60% 정도 남아 있는데 올해 지나고 내년까지는 충분히 사용하셔도 될 넉넉한 용량 남아 있습니다. 지금 옆에서 보시면은, 옆에서 살짝 비춰봐 주시면은 차량 차고가 조금 낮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예, 차가 지금 제가 들어가는 게 앞쪽에는 손가락 2개 정도가 지금 들어갑니다. 다운 스프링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량이 아무래도 드레스업 튜닝 때문에 차고가 높은 것보다는 조금 낮았을 때 좀 안정감 그리고 좀 이쁜 모습을 나타내게 되죠. 그래서 다운 스프링을 지금 장착을 해놓은 모습이고, 순정 스프링 같은 경우는 지금 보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 출고 시에 같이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오겠습니다. 역시나 뭐 등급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드미러에 puddle lamp 같은 것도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전부 다 wrapping이 되어 있죠. 이렇게 wrapping이 되어 있는 부분들 같은 경우는 도장면에 직접적으로 이제 데미지나 흠집이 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wrapping지가 까진 부분만 없다면은 딱히 살펴보실 부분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사이드 부분도 밑으로 내려오면은 이렇게 body kit 장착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으시죠? 예, 같은 wrapping지 사용하고 그 다음에 단차 잘 맞아 떨어지게 작업이 돼 있는 모습이고요. 드레스업 튜닝해서 요 스파크 튜닝 대회에 나가시려고 준비를 했다고 하시니까 아무래도 퀄리티가 낮지는 않겠죠. 저 측면부 뭐 깨끗하고 넘어와서 뒤쪽에도 동일한 16인치 휠 타이어 장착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 뒤에 타이어는 앞에보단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약 90% 정도 남아있는 상태, 내후년까지 사용하셔도 충분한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뒤쪽으로 넘어오면은 이렇게 후면부에 또 리어 스포일러가 장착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 여기 엠블럼도 전면부 동일하게 블랙 컬러의 엠블럼으로 지금 변경이 되어 있고요. 순정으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후방 카메라 부분은 저희 실내 들어가서 동작하는 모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쪽에도 full body kit 역시나 디퓨저, 리어 쪽에도 body kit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앞뒤 도어에 wrapping 들어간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 저희 아까 본넷에서 봤던 그런 이제 protector 몰딩 같은 부분이 이렇게 도어에도 붙어 있습니다. 도어 캐치 쪽에는 역시나 동일하게 무광 골드 컬러의 wrapping지를 씌워서 작업을 해놓으신 모습이네요. 운전석 뿐만 아니라 조수석 쪽에도 데미지 입은 흔적은 볼 수가 없고 wrapping지 까지는 흔적 없기 때문에 손상된 흔적 없다, 손상된 부위 없다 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외관 저희가 여기까지 살펴봤는데 기본적으로 일단 드레스업 작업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취향 저격이라는 말 제가 앞서서 설명을 드렸는데 요런 취향이 맞으시는 분들이라면은 빠르게 연락을 주셔서 구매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실내에는 과연 어떤 부분들이 바뀌어져 있는지 어떤 상태인지 또 들어가서 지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트 스파크 외관은 저희가 다 살펴봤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일단 지금 시트가 리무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푹신푹신하게 리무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게 지금 싸구려 뭐 인터넷에서 파는 저가형의 그런 제품이 아니라 굉장히 밀착도 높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밀리거나 하는 부분 없이 굉장히 좀 고퀄리티의 리무진 시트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엑셀도 지금 알로이 페달처럼 이렇게 지금 커버가 씌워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으시죠? 이것도 변경을 지금 해놓으신 부분이고요. 앞에 들어가 있는 벌집 매트 또한 차량 구매하셔서 또 장착을 하시려고 하면 비용 많이 들어가는데 이런 부분 굉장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부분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도어 부분에도 지금 커버를 붙여놓으신 모습 볼 수가 있는데, 실내 상태 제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실내 상태는 뭐 나무랄 데 없습니다. 게다가 LTZ 최고 등급입니다. LTZ 최고 등급에 스마트팩이 들어갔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버튼 시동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키와 함께 이 추가 옵션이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 convenience pack도 들어가 있습니다. convenience pack 들어가면 하이패스가 들어가게 되죠. 하이패스 추가로 장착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프로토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용수비대가 생각이 납니다.
오디오 부분도 전기장치 정상적으로 동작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앞쪽에 보이는 스크린의 후방 모습 정상적으로 동작되는 거 확인할 수 있으시고, 네, 열선 시트 경차기 때문에 단계 조절이 많지는 않아요. 또 한 가지 장점이라고 하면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보시면 2채널 블랙박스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구매하셔가지고 따로 블랙박스 장착하실 필요 없으시죠? 가성비 높은 차량이고요. 실내 외관만큼이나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15년 10월 달에 출고돼서 주행거리 현재 23,000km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보증기간 넉넉하죠. 보증기간 뭐 AS 걱정하실 필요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교환도 없고 성능 기록에서도 올 양호 판정받았기 때문에 성능상에 기능상에 전혀 이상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LTZ 최고 등급의 스타일팩, convenience pack, 그 다음에 스마트팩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신차 가격은 1,600이 훌쩍 넘어가는 차량입니다. 지금 1,600만 원 차량, 저희 판매하는 가격은 1,200만 원 조금 넘어갑니다. 이 정도면 감가율도 굉장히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차량 가성비도 좋은 차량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취향 저격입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시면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차량 오래 기다리지 않습니다. 저희 슈카TV로 연락 주셔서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슈카TV에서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께 또 두 가지 사은품 혜택 드리는 거 안내 드려야 되겠죠. 첫 번째, 유리막 코팅제 루틸로 지급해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주유상품권 10만 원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슈카TV와 함께 하셔서 이런 풍성한 사은품 혜택까지 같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